이 생명의 빵이라고 하니 어렵게만 느껴지고 심오하고 추상적이게 느껴집니다. 저도 신학교 1학년 때 이 빵주간이라고 하죠. 월요일부터 계속 빵빵빵빵빵 내일까지도 빵이 나와요. 묵상을 할 때마다 너무 어려웠어요. 근데 하필 제가 면담하는 날짜가 이 빵 주간이 걸린 겁니다. 그래서 1학년 때 묵상하는 법도 잘 모르고 이 어려움이 있는데 이런 묵상을 했어요. 아, 오늘은 예수님께서 소보로빵으로 오시고 수요일에는 단팥빵으로 오시고 목요일에는 식빵으로 오시고 금요일은 카스테라로 오시고, 아, 이거 맛있는 걸 먹으니까 우리께서 영원한 생명을 얻고 살아있는 것 같다라는 이런 묵상을 가지고 자신감 있게 영성지도 신부님께 들어갔어요. 어떻게 됐을까요? 네, 꿈 깨라고 하셨어요. 네, 이게 많이 혼났던 기억이 나는데 그만큼 우리에게 오늘이 어떤 말씀으로 다가오는지 다시 봅니다.